하이루, 반가 반가. 반백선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이렇게 화면으로나마 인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냥 언택트, 화면으로 하는 종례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휴원 기간인데 한 일주일 정도 휴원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휴원이 점점 길어지고 있고 또 여러분들을 언제 만나게 될지 정확하게 기약을 할 수가 없어서 우리가 휴원 기간 동안 라이브 집에서 깨기를 시행하고 있어요. 또 여러분들이 온라인 깨기 다 응시 잘 해주고 있습니다. 70%에서 80%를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분들이 수업도 잘 듣고 과제물도 잘 해주고 있음에 감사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멘탈 관리를 강조해주고 싶어요. 자, 먼저 부정적 생각을 안 했으면 합니다. 조급증에서 벗어나야 될 것 같아. 지금은 수능이 100일도 채 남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휴원 길어지고 있고 9월 모의고사가 가까워오고 있으니 당연히 조급증이 생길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마음은 생겨. 그러나 분명한 건 조급해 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열심히 수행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머님들이 가끔 이런 얘기를 해. 학원 문 다시 언제 여나요? 우리 애 빨리 다시 학원으로 보내야 되는데 라고 물어보는데 정확하게 약속을 언제다 라고 드릴 수는 없어. 근데 어머니 왜 그러시나요? 라고 여쭤보면 집에서 우리 아이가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를 모르겠다라는 거지. 그러다 보면 어머니가 잔소리하게 되고 또 그러다 보면 어머니랑 싸우게 되고 그래서 또 멘탈이 무너지고 이러는 걸 것 같아. 서로를 배려해주고 이해해주는 마음이 분명히 필요해요. 그러다 보면 좀 삭히게 되는 거고 참을 수 있게 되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불안함 그리고 두려움 이런 거에서 좀 벗어나야 되지 않을까 싶어. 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수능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는 데 목표가 있습니다. 그 결과는 하늘에 맡겨두는 거고 내가 최선을 다하는 거에 목표를 가지고 있으니 절대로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거나 나 자신을 의심하는 그러한 부정적 생각에서는 좀 벗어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자, 우리 두 번째는 위기는 기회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다시 한번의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기를 어떻게 기회 삼아서 더 비약적인 발전을 시킬 거냐에 대한 노력을 충분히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휴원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아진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뭘까? 그건 바로 시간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많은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선생님이 강조하는 건 시간을 세분화해서 실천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예요. 수학을 할 거면 어떤 단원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얼마만큼을 공부할 것인지 정확하게 세부적인 계획을 세웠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클리어해 나가다 보면 수능 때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시간을 잘 쓴다라고 하는 거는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 여러분들이 학원을 다니는 그 순간만큼은 규칙적인 생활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집에서 깨기를 하는 동안은 아무래도 기상시간도 늦어지게 되고 또 취침 시간도 늦어지게 되고 또 내 주변에서 나의 공부를 방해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분명히 생기죠. 내가 지금까지 학원에서 생활을 하면서 갖고 있었던 루틴을 최대한 지키고자 애쓰자라는 거. 그 부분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아마 선생님 저 그거 지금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 지킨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저 폭망이에요. 라고 또 한탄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부터 지키면 돼. 그리고 구체적인 계획을 잘 못 짜겠다라고 하는 학생들한테는 앞으로 남은 휴원 기간 동안 딱 이거 한 가지만이라도 지켰으면 합니다. EBS. 자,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에 대한 학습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그 휴원 기간 동안은 분명히 이 두 권에 대한 교재를 마스터하겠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공부를 하면 자연스럽게 계획은 만들어지는 거죠. 믿음이라는 단어가 있고 신뢰라는 단어가 있어요. 벌써 2학기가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신뢰라는 게 생겼어요. 물론 뭐 공부하다가 졸 수도 있고 잠시 딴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어떤 수험생이 그런 거 한 번도 안 하겠어? 내가 지켜본 여러분들은 그래도 강안교육이라는 이 틀 안에서 정해진 규칙 안에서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지금까지 공부를 해왔던 학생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깨기 하고 있는 동안에도 신뢰를 갖고 있었던 거예요. 잘 할 거라는 거. 그런 신뢰를 바탕으로 학원에서는 다음 학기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 다음 학기에 여러분들한테 어떤 가르침을 해줘야 될지 토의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발전적인 메시지를 전달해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을 믿고 신뢰하는 만큼 여러분들도 학원을 믿고 그리고 선생님들을 믿고 따라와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 단군 신화 얘기 알잖아, 그지? 이걸 우리가 네 글자로 뭐라고 하냐면 통과 의례라고 얘기를 해요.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고난과 시련을 통과 의례라고 얘기하죠. 여러분들이 지금 재수 생활을 하고 있는 이 시기는 저는 통과 의례라고 분명히 생각을 해요. 다만 쑥과 마늘을 3일 동안 열심히 먹으니까 호랑이의 꼬리가 사라지고 또 일주일을 먹으니까 사람의 모습처럼 머리카락이 생기고 변해가는 모습을 자기 스스로 느낄 수 있었다면 과연 호랑이가 뛰쳐나갔을까? 내 눈으로 직접 나의 변화된 모습이 보이는데 도망갈 리가 없겠죠.
그 통과의례를 못 견딜 이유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스스로 변화하는 모습을 느끼고 발전된 모습을 느낀다면 이 통과의례는 충분히 버틸 수 있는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수생활 초반만 해도 하루에 2시간 이상 앉아서 공부하는 게 힘들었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3시간, 4시간 버티고 앉아서 공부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예요. 수학 문제 3점짜리를 제외한 4점짜리 준킬러, 킬러 전혀 손도 못 댔어요. 그러나 지금은 준킬러 자신 있게 풀어내고 또 킬러 문제에 도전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비문학 독해할 때 세 지문 다 못 풀고 두 지문만 풀고 한 지문은 그냥 버렸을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어찌되었건 세 번째 지문까지 손을 댈 수 있는 힘이 분명히 생긴 거예요. 임계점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물이 99도에서는 끓지 않잖아. 100도가 돼야 물의 성질이 바뀌는 거거든. 여러분들은 아직 임계점에 도달하지 않았을 수 있다라는 거죠. 순식간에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사실 꼭 기억을 하고 여러분들의 노력을 결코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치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나머지 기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집에서 깨기 해주고요. 우리는 이 코로나 휴원 사태가 끝나고 난 다음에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